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어로 성경읽기 77회차 시간이에요. 자, 이 시간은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마지막 28절까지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주제는 두 가지인데 그 첫 번째 주제가 Peter's Confession of Christ, 그리스도에 대한 베드로의 고백. 자, 이 주제는 13절에서 20절까지에 걸쳐서 나옵니다. 자, 13절을 먼저 보면 When Jesus came to the region of Caesarea Philippi. 자, 예수께서는 시저리아 필리파이라고 하는 지역에 왔을 때 이 말입니다. 근데 이 시저리아 필리파이는 영어식 발음이고 이것은 우리말 음역으로는 빌립보 가이사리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가이사리아 지역에 오셨을 때 He asked his disciples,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묻기를 Who do people say the Son of Man is? 자, 이 문장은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사실은 이것은 간접 의문이 이렇게 직접 의문으로 변질된 겁니다. 원래가 people이 주어죠. Say. 이 say의 목적은 단순히 the Son of Man is가 아니라 여기 who가 들어가요. Who the Son of Man is 이런 것을 간접 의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who가 여기서는 의문사이기 때문에 이게 직접 앞으로 가서 이렇게 직접 의문으로 변질된 겁니다. 사람들은 인자가 누구라고 말하느냐 그랬습니다. 이것을 더 쉽게 우리말로 의역한다면은 사람들이 인자를 무엇이라고 부르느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리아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They replied, some say John the Baptist. 제자들이 답변하기를 어떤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라고 말하고 others say Elijah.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라고 말하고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은 and still others, 앞에 이제 some 나오고 others가 나오는데 또 다르게 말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still이란 말을 아직도 여전히 이런 부사죠. 원래 still이란 말을 집어넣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사람들은 Jeremiah or one of the prophets, 예레미야 또는 선지자들 중에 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But what about you? He asked. 그러자 예수께서 묻기를 너희는 어떠하냐 이 말이에요. What about you? 그러면서 Who do you say I am? 너희는 내가 누구라고 말하느냐? Simon Peter answered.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답변하기를 You are the Messiah, the Son of the living God. 주께서는 그리스도이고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여기서 Messiah하고 the Son of the living God은 이것은 일종의 동격으로 표현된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것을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대답을 했네요. 근데 이 Messiah는 히브리어식 말이고, 근데 헬라어로서는 이것을 크리스토스라고 합니다. 이 크리스토스를 영어 음역으로는 Christ라고 말하고 있죠. 다 똑같이 그냥 그리스도 같은 의미입니다. Jesus replied. 그래서 예수께서 답변하기를 Blessed are you, Simon, son of Jonah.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그랬습니다. As for, 왜냐하면 this was not revealed to you by flesh and blood. 이 flesh and blood란 말은 이 flesh는 원래 살을 가리킨다고 그랬죠. 우리가 살코기 할 때 그 살도 flesh입니다. 그러니까 살과 피, 즉 혈육이죠. 혈육이란 말은 인간을 말합니다. 그래서 인간에 의해서 revealed, 그게 너에게 보여진 것이다 이 말입니다. 무엇이? This, 이 this란 말은 앞에서 16절에서 이 베드로가 답변한 내용이죠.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 이 말은 이것은 혈육에 의해서가 아니라 but by my Father in heaven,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에 의해서 너에게 그렇게 보여진 것이다 이 말. 그렇게 계시된 것이다. 그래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여기서 참고로 이 Simon, son of Jonah, 영어에서는 이렇게 표현한 것을 우리말에서는 바요나 시몬아 이렇게 바꿔서 표현했죠. 이 사이먼하고 son of Jonah는 동격이라고 그랬죠. 일종의 호격으로 호칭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두 가지로. 그런데 이 바요나라고 하는 말은 어디서 나왔냐면은 이 son of Jonah는 이 NIV 영어 성경이 헬라어 원어 성경을 의역한 겁니다. 헬라어 원어 성경에서는 이게 바리오나 이렇게 나와요. 이 바리오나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에서 이 바르라고 하는 거, 이 바르라고 하는 말은 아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나의 아들, 이것을 바르요나, 이것을 이 헬라에서는 바리오나 이렇게 표현했고, 이 바리오나가 영어에서는 바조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바조나 이 하이픈을 빼기도 하고, 그래서 다른 영어 성경 버전에서는 바조나 이 표현을 많이 썼어요. 근데 유독 이 NIV 영어 성경만 이 바조나란 말은 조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것을 풀어서 이렇게 쓴 겁니다. Son of Jonah라고. 근데 우리 말은 이것을 바요나 시몬 이렇게 표현했는데, 보통 이 동격을 나타내는 어구가 우리말은 고유명사보다 앞에 나오죠. 예를 들어서 내 친구 영철이 이렇게 말하지 영철이 내 친구 이렇게 말하는 경우는 별로 없죠. 그래서 이 동격을 지칭하는 이 표현을 바요나를 앞에다 나온 겁니다. 이 바요나는 고유명사가 아니에요. 이 시몬하고 그냥 동격입니다. And I tell you that you are Peter, and on this rock I will build my church. 자, 그리고 내가 너에게 이렇게 말하노라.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다가 내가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이 피터, 베드로라고 하는 말이 반석, 바위라고 하는 의미라고 여러분 많이 알고 계시죠? 원래가 헬라에서는 이 베드로가 페트로스입니다. 그리고 이 바위라고 하는 이 rock은 헬라어로는 페트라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페트로스하고 이 페트라는 이게 어원이 같습니다. 어원이 같기 때문에 이게 같은 의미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반석 위에다가 내가 내 교회를 지을 것이다. 물론 이 교회는 건물 교회가 아니라 예수님의 공동체를 말합니다. 그리고 and the gates of Hades will not overcome it. 그리고 이 하데스라고 하는 말은 여기서 앞에서도 몇 번 나왔었는데 원래가 구약 성경에서는 이것이 히브리어에서는 셰올 해가지고 우리말로 음역은 스올 이렇게 번역했죠. 스올. 그런데 이것이 헬라어로서는 하데스, 우리말로는 음부라고 번역하죠. 그래서 음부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overcome이란 말은 극복하다, 이기다. 이것도 앞에서 몇 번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it라고 하는 것은 이 반석 위에 세운 예수님의 교회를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말에서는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여기서 음부의 문들을 우리말에서는 음부의 권세라고 표현했는데 이 음부의 문은 아무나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음부의 문은 이 사단과 그 밑에 졸개들이 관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이 사단의 세력이 있어야만이 들어가고 나가고 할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이 음부의 문을 사단의 세력으로 그렇게 여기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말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원래 헬라 원어 성경은 문이라고 이 게이트란 말이 그대로 쓰여진 겁니다. 그래서 다른 영어 성경 버전도 전부 다 게이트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I'll give you the keys of the kingdom of heaven. 내가 너에게 주겠다 그랬습니다. 무엇을? 천국의 열쇠를 내가 너에게 주겠노라. 그래서 whatever you bind on earth will be bound in heaven. Bind 묶다 이 말이죠. 그래서 on earth 땅에서 네가 묶는 것은 무엇이든지 will be bound in heaven. 이 bound는 이 묶다 bind의 과거분사니까 수동태죠. 하늘에서도 계속 묶이게 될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말에서는 네가 땅에서 매는 것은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다 이렇게 번역했고, 그래서 whatever you loose on earth, 이 loose란 말은 풀다, 느슨하게 하다 이 말이에요. 땅에서 네가 푸는 것은 무엇이든지 will be loosed in heaven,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자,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그런데 여기서 참고로 이 매다 또는 풀다라고 하는 의미는 이것은 일반적으로 이 랍비들이 사용하는 언어에서 이 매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금지하다라고는 표현이고 풀다라고 하는 것은 허락하다 이런 표현이에요. 지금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주었죠. 그래서 이 천국 열쇠, 이 천국은 여기서 나온 천국은 앞에 18절에 나온 반석 위에 지은 예수님의 교회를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전파하게 되면은 이 복음의 진리를 깨닫고 이 교회 문 들어오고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고, 또 이 복음이 전파되지 않으면은 이 교회 문이 닫히고 천국에도 들어갈 수 없는 겁니다. 그런 의미로 여기서는 bind 그리고 loose란 말을 썼다고 이렇게 성경학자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20절은 Then he warned his disciples not to tell anyone. 자, 여기까지 보면요. 이 warn이란 말은 warn 목적은 not to 부정사 하면은 누구에게 뭐 하지 말라고 경고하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어느 누구에게도 that 이하라고 말하지 말라고 경고하셨다 그랬습니다. 뭐라고 말하지 마냐면은 He was the Messiah. 예수는 바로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말을 그 어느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경고하셨다. Jesus predicts his death. 이건 두 번째 주제죠. 이것은 예수께서는 자기의 죽음을 예고하시다. 이 predict는 원래가 예측하다, 예견하다.
이 말인데 여기서는 예고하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From that time on. 이 on은 전치사가 아니고 부사입니다. 쭉 계속 이런 말이에요. 그때로부터 계속 이 말입니다. Jesus began to explain to his disciples that he must go to Jerusalem and suffer many things at the hands of the elders. 자, 여기까지만 볼까요? 예수님께서는 계속 설명하기 시작했다 그랬습니다. 자기 제자들에게 뭐라고 설명하냐면 that 이하라고. 이것은 이 that 이하가 끝까지 나와요. 그래서 이 explain의 목적어가 that 이하의 절입니다. 이 that 이하의 절이 두 개가 나와요. 이 that절하고 밑에 and that 하고 두 개의 이 명사절이 이 explain의 공동 목적어절로 나온 겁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무엇을 설명하기 시작하셨냐면은 He must go to Jerusalem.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가셔가지고 suffer many things. 이 많은 것들을 겪다 이 말인데 이 suffer란 말은 단순히 겪다가 아니라 어떤 고통이나 고난을 겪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many things란 말은 많은 고난이라고 번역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서 많은 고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이 말. 고난을 당해야 될 것이다. 그리고 누구에 의해서 at the hands of the elders. 예, at the hands of는 누구의 손에 의하여. 그래서 elders 장로들과 chief priest 제사장들과 그리고 and teachers of the law 서기관들의 손에 의해서 많은 고난을 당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and that he must be killed 죽임을 당해야 되고 and on the third day 그 제3일째 되는 날 제3일에 be raised to life. 이 be도 앞에 있는 이 must의 공동으로 걸리는 겁니다. Be raised to life는 살아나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살아나야 될 것이다. 그래서 죽임을 당하고 3일째 제3일에 살아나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독특한 것은 이 that절에서 이 조동사가 must가 쓰여있죠. 이 must라고는 조동사는 어떤 강제적인 의무라든가 뭐뭐일 수밖에 없다라고는 어떤 숙명적인 운명 이런 것을 나타낼 때 이 must를 씁니다. 여기서는 그런 신이 주신 운명인 그런 숙명적인 의무를 나타내는 조동사 must라고 봐야 되겠어요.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자, 22절은 Peter took him aside and began to rebuke him. 그러자 베드로가 이 take somebody A aside 하면 A를 한쪽으로 데려가다, A를 목적의 A를 옆으로 데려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예수님을 붙들고 이런 표현입니다. 붙들고 began to rebuke him. 이 rebuke란 말은 질책하다, 아주 힐책하다, 아주 심하게 이렇게 질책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이 rebuke란 말은. 근데 제자인 이 피터가 예수님을 이렇게 rebuke했다는 것은 상당히 강력하게 자기의 감정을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원어 성경도 이 질책하다라는 표현이 그대로 나왔어요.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항변하다라고 아주 적절하게 번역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가 강하게 항의하면서 뭐라고 말했냐면 Never, Lord. 절대 안 됩니다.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주님, 이런 표현이죠. 그러면서 This shall never happen to you. 자, 이런 일은 결코 예수님께, 주께 이런 일이 결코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감이 이런 표현입니다. 여기서 이 shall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도 여러 번 말했는데 이 this가 3인칭 주어죠. 3인칭이나 2인칭 you가 주어일 때 뒤에 shall이 나오면은 이것은 단순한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게 아니고 말하는 사람의 의지를 표명하는 shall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주께 결코 일어나지 않게 하겠습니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Jesus turned and said to Peter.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베드로에게 말하기를 Get behind me, Satan, Satan 그랬습니다. 자, 사탄아, 너는 내 뒤로 돌아가라 이런 표현이죠. 그러면서 You are a stumbling block to me. Stumble란 말은 발에 걸리게 하다, 걸려서 넘어지게 하다 이런 표현인데 또는 비틀거리다 이런 말도 있고 stumbling block이란 말은 발에 걸림돌이 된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그래서 발에 걸리는 장애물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장애물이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you are not have in mind the concerns of God. 이 concerns s를 붙여가지고 관심사 이런 말입니다. 걱정거리란 말도 있지만 그래서 이 have something in mind 하면은 이 A를 마음속에 두다, 뭐뭇에 관해 생각하다, 명심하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 have의 목적어는 the concerns of God입니다. 너는 하나님의 관심사, 즉 하나님의 일을 내 마음에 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 but merely human concerns, 단순히 인간의 관심사, 인간의 일을 네 마음에 두고 있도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질책하시는 겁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자, 24절은 Then Jesus said to his disciples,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Whoever wants to be my disciple must deny themselves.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원하는 사람, 내 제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must deny themselves, deny 부인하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and take up their cross and follow me. 이 take up이란 말은 뜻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어떤 책임을 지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리고 나를 따라야 된다 말이죠. 여기서 이 조동사 must에는 이 deny하고 take up 그리고 follow 이 세 개의 동사가 must에 딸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기서 우리말에서는 나를 따라오려거든 그랬죠. 근데 이 NIV 영어 성경은 내 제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근데 이 영어 성경은 이것을 원어 성경을 의역한 거고 원어 성경은 따르다. 원래 이 NIV 구판에서는 come after me 이렇게 나와요. Want to come after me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을 내 제자를 되기를 원한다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for whoever wants to save his life will lose it. 자, 왜냐하면 누구든지 자기 생명을 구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will lose it. 그 생명을 잃을 것이고 but whoever loses his life for me will find it. 그러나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for me, 나를 위하여 생명을 잃는 자들은 will find it. 그 생명을 구할 것이다. 생명을 얻게 될 것이다. 찾을 것이다. What good will it be for someone to gain the whole world? 자, 여기까지만 일단 보겠습니다. 이 what good is 뭐라 뭐라고 이제 뒤에 나오면은 뭐 하는 것은 무슨 소용이냐, 무슨 이익이냐 이런 표현이에요. 여기서 주어가 it가 나왔는데 이 it는 가주어이고 진주어는 to gain 이하입니다. 이 to 부정사가 두 개예요. 이 to gain하고 그리고 to가 생략된 forfeit 이렇게 나왔는데 이 to 부정사 의미상의 주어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for를 붙인다고 그랬죠. For someone, 이 someone이 뒤에 있는 두 개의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그래서 어느 누가 gain the whole world, 전 세상을 얻고 얻었으나 그러나 이 말에 yet 그러나 forfeit는 몰수당하다, 박탈당하다, their soul, 이 soul은 영혼, 정신을 말하죠. 그런데 이제 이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산 사람에게 있고 죽은 사람에게는 영혼이 없죠. 그래서 이것을 생명의 상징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 세상을 얻고서 자기 생명을 이렇게 빼앗긴다면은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런 말이죠.
Or what can anyone give in exchange for his soul? In exchange for는 뭐뭐 교환하여 자기 생명과 교환해서 이 누구든지 무엇을 줄 수 있겠느냐 이 말이죠. 즉 생명과 맞바꿀 것은 없다 이 말이죠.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For the Son of Man is going to come in his Father's glory. In his Father's glory가 여기서는 일종의 독립된 부사구로 나온 겁니다. 우리 이 come이 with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With his angels. 자, 여기까지 보면요. 왜냐하면 인자가 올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 be going to 부정사는 미래를 나타내는 일종의 준조동사에 해당하죠. 그래서 come in his Father's glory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즉 아버지의 영광을 안고서 자기 천사들과 함께 올 것이기 때문이다 이 말입니다. 인자가. 이것은 예수님의 재림을 말하죠. 그리고 and then, 그리고 그때 he will reward each person according to what he has done. 그래서 각자의 각 사람을 자기가 행한 대로, 행한 것에 따라서 예수께서는 각 사람에게 보상할 것이다. 여기서 reward는 보상하다, 보답하다, 이런 말인데 이것은 좋은 의미로 보상한다거나 나쁜 의미로 보상하다 같은 말이에요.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갚아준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Truly I tell you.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some who are standing here, 여기에 서 있는, 지금 현재 여기에 서 있는 어떤 사람들은, 몇몇 사람들은 이 말이에요. Some will not taste death. 원래 taste death란 말은 이 taste가 동사로 맛보다라는 이야기죠. 직역하면 죽음을 맛보다 이런 표현이잖아요. 결국 죽다란 말입니다. 결국. 그래서 여기에 서 있는 사람 몇 사람은 죽지 않을 것이다. 뭐뭐 하기 전에 before they see the Son of Man coming in his kingdom. 이 see가 지각동사죠. 목적어 the Son of Man, 그리고 목적격 보어가 coming. 그리고 in his kingdom 할 때는 그의 왕국에서 이런 말이 아니라 이 kingdom이 왕국이란 말도 있지만 이것은 왕권이라고는 의미도 있어요. 앞에 27절에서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이렇게 표현했는데 여기서는 자기의 왕권을 가지고 인자가 오는 것을 보기 전에 죽지 않을 사람도 여기에 지금 몇 사람 서 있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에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근데 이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그 시점이 이 before 이하로 나왔는데 이 시점이 어느 시점인가에 대해서 성경학자들의 논란이 많습니다. 이제 잠시 한 6일 후에 있을 그 변화산 사건을 말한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는 뭐 심지어는 뭐 이 재림 때를 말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재림은 있을 수가 없죠. 여기 서 있는 사람이 재림 때까지 살아 있을 수 없으니까. 그런데 이제 보통 합리적인 그 해석은 예수님의 부활과 그리고 오순절 다락방에서 성령님이 임하는 것, 그리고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예수님의 이 교회 공동체가 이렇게 역동적으로 이렇게 확장되어 가는 그런 시점을 말한다라고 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자, 오늘 77회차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